A가 2보다 클 때 상수 A에 대해서 fx가 다음과 같다 라고 하자. 근데 이제 밑에 보니 위에 거는 보니까 지금 x-1에 x 빼기 3이 보일 거고요. 밑에 거는 마이너스 x에 x 빼기 a가 보일 겁니다. 그때 최고차의 계수가 1인 3차 함수 gx가 있습니다. 다항함수네요. 그때 이제 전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 h가 있고요. 다음을 만족한대요. 물음에 답하래요. H 구하래네요. H13. 가조건에 보니까 h가 정의가 돼 있는데 대신 1하고 a가 아닌 데에서는 f분의 g라고 약속이 된다 이겁니다. 근데 f라는 함수는 관찰을 여기서 해보니까 지금 2보다 작은 데에서는 위의 함수니까 결국엔 f가 이제 분모에 깔려있기 때문에 0 되는 데를 확인을 해보니까 여기가 지금 1만 0 돼요. 얘는 의미 없죠. 2보다 크니까. 마찬가지로 지금 2보다 큰 범위에서는 0하고 a에서 f가 0이 되는데 2보다 큰 거고 a가 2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얘는 a에서만 0이 되겠네요. 그럼 당연히 여기 지금 hx라는 게 이 분수꼴로 봤을 때 여기에서 지금 요 f라는 분모에 깔린 애가 0이 되는 값은 x값이 뭐냐 하시면은 1하고 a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앞에 1하고 a를 뺐네요. 아니다라고. 근데 문제는 이 상황에서 h, 이 좌변에 있는 h가 전 구간 연속이에요. 분수꼴도 어차피 곱하기 아닙니까? 일종의. 그럼 당연히 2로부터 알 수 있는 게 g는 누구를 인수로 갖는다?
1번.
x-1이랑 x-a를 인수로 갖는다. 이게 우선 잡히겠고. 근데 그 와중에 f를 들여다보니까 f는 우선 끊어진 함수인데 x는 2에서 뭐예요? X는 2에서 불연속입니다. 대입해 보시면. 그죠? A가 2보다 크다 그랬거든. 그럼 얘가 x는 2에서 불연속인데 그럼 여기 지금 이 h라는 함수가 2라는 값에서 어쨌든 또 연속이니까 얘가 또 불연속인데 얘가 연속이 돼, 얘 전체적으로 연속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g는 또 누구를 인수로 가져야 되겠어요?
X 마이너스
x-2를 인수로 가져야 되겠네요. 최고차항 계수가 1이라고 줬어요. A만 구하면 되겠네요. 그럼 g는 이제. 근데 그 a는 당연히 나 조건에 보시면 h1하고 ha가 같다 그랬는데 h1의 값, h1의 값이라는 건 이제 여기에서 어차피 연속이니까 극한값 보시면 되겠죠. 1 대입해가지고는 안 나오죠. 분모 0 되니까. 그죠? 마찬가지로 a의 값도 안 나오죠. 0 되니까. 다시 h라는 식을 갖다가 세워서 1하고 a가 아닌 상황에서 뭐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서의 hx를 식을 세워주시면 한번 쓰면 fx가 지금 2보다 나눠서 씁시다. 뭐 예전에 내신할 때 이런 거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이것도 생각보다 좀 정답이 낮긴 했네요. X가 2보다 작거나 같을 때에는 f분의 g니까 바로 해도 그냥 씁시다. x-1, x-3분의 g 이거 들어가시면 되겠죠? x-1, x-a, x-2. 그 다음에 x가 2보다 클 때는 f에다가 저 밑에 거 써야 되니까 마이너스 x에 x-a, g는 어차피 뭐 다항함수니까 x-1, x-a, x-2. 그래서 뭐 약분할 것 좀 약분하시면은 요거 요거 지워지고 여기 지금 요거 요거 지워지고, 그럼 h1이라는 값은 어쨌든 지금 1 예, 위에다가 넣어야 되겠네요. 위에다가. 그럼 위에다가 넣어주시면은 나 조건에서 h1은 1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a, 계산 하나도 안 해요. 그냥 1 마이너스 a 곱하기 마이너스 1이고 ha라는 값은 여기는 마이너스 a 분의 a 마이너스 1 a 마이너스 2 해서 얘네 둘이 이제 같다니까 얘네 둘이 같다고 풀어주시면 뭐 a의 값이 대충 보니까 지금 뭐 2차 방정식 아닙니까? 뭐 두 개 나올 텐데 a가 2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하나만 나오겠죠. 잡아주시면 a의 값이 4 나오나 본데 4. 그래서 이렇게 풀리는 것 같아요. 질문 있습니까?
쌤, 근데 파란색이 왜 잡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멱살 잡혀야 되겠네.
GX에.
<laughs>
아, 어?
아까 개념 모음할 때 개념.
아래가 0으로 가서 그래요?
아래가 0으로 가서 그렇다고 보셔도 되겠고. 아 근데 이거 중간 과정 거쳐가세요. 잘 모르겠으면. F가 지금 여기서 어쨌든 분모에 얘가 지금 x-2 아니면 이 식을 먼저 세워놓으시든가 이 식을 먼저, 여기 내가 g는 모르는 상태에서 여기 이게 아직 g를 모르면 hx를 요 식에서 이때는 저죠? 요거잖아. 그죠? 밑에도 이렇게 써놓고, 원래 옛날에 그런 얘기 했잖아. 내신할 때 이거 잘 안 잡히면 새로운 함수를 잡아놓고 해라 이런 얘기 많이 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어쨌든 연속이 돼야 되니까 2에서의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야 되는데 내가 이쪽은 굳이 안 썼지만은 써야지. 자, 굳이 안 쓰면 안 되죠. 자, 이렇게 해서 gx인데 2에서의 우극한 여기다 대입하면 뭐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얘는 지금 보니까 2를 갖다가 좌극한이나 함수값, 좌극한 처리를 해야 되는데 좌극한 처리를 한다고 했을 이가 아니죠. 지금 1 얘기하고 1, 미안. 1. 1일 때 1인 데에서는 지금 여기 위에 있는 함수를 보셔야 되는데 여기에서의 연속성 지금 이게 1이 아닌 데에서 이거라 그랬거든요. 여기 지금 1이 아닌데 1이 아닌 데에서 그럼 요게 이제 1이 아닌 데에선 요거고 함수값은 뭐 연속이니까 뭔가 있을 거 아닙니까? h1이라고. 그래서 h1은 limit x가 1로 갈 때 x 빼기 1분의 뭐 x 빼기 3에다가 gx 뭐 이런 식이 잡힐 거고, 그럼 얘 극한값이 존재하려면은 분모형 분자형에서 뭐 g1은 0이다 이렇게 가셔야 되는데, 예. 공부하세요. 아무튼 이거를 이렇게 거쳐 가시는 거는 아무튼 열심히 하세요.
네.
됐어요 이해는? 근데 아까 이거 그 개념 설명해 줬던 것처럼 그냥 가셔서 어쨌든 분수꼴도 일종의 이제 뭐 곱셈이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어차피 이 자식이 지금 1하고 a에서 는 0이 된다는 거니까 아 그러면은 분자도 는 0이 돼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그냥 가볍게 가셔도 되긴 하겠는데 정확한 논리는 극한 처리해가지고 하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잘 안 되시는 분은 아무튼 함수식 다 세워놓고 하셔야 됩니다. 함수식 다 세워놓고. 한번 이제 가볍게 스타트를 문제를 끊어봤는데 여러모로 느끼는 점이 많습니다.
와.
천천히 자세히 해야 되겠네요. <laughs> 천천히 자세히 해야 되겠어요.
피곤해서 그래요. 아침부터 이러면 문제가 풀려요?
생각보다 천천히 자세히 해야 되겠네요. 스텝 3에서.